싱싱 불어라. 싱싱싱 그래.
싱싱 싱싱 시원하게 불어라.
싱크 대학교.
안 취하니까.
저 이거 엠티 썰 좀 더 풀어도 돼요?
네.
네네.
저희는 아예 반대였거든요. 배려 따위가 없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
오.
오.
가서 뭘 했냐면 그 이공학번, 아, 이일학번, 이이학번 이렇게 같이 갔는데 선배 후배 섞여 있으면 보통 그렇게 배려를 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딴 게 없어요.
음, 음.
이제 중간에 가니까.
음.
그래서 주루마블이란 걸 했거든요. 그러니까 부르,
음,
오,
뭔지 알아요?
재밌겠다.
알죠.
근데 그게 다 그냥 함정이 되게 그러니까 온 곳에 산재한 그런 주루마블이었는데 전 술 안 마셨다고 했잖아요.
음.
그 다른 방에 박혀가지고 그냥 영화 보고 있었는데
응.
음.
밖에서 누가 술을 마셔, 누가 술을 마셔, 서, 샤, 샤 이런 게 들려와가지고
<laughs> 뭐야?
어, 어.
무서웠어요, 방금.
무서워.
<laughs> 그니까.
눈에 광기가 가득했어요.
뭐
네.
야, 예고를 좀 해.
들린 줄 알아.
<laughs> 그런 거 할 거면.
지금 귀가 김치만두가 됐어.
아,
넘어가 주세요.
네.
넘어가죠. 넘어가죠.
아니, 잘했어.
그래서 그 되게 애매하게 친한데 배려가 없으면 그런 일도
음.
맞아, 맞아.
발생해가지고 되게 참여한 애들 상태를 보니까 원래 애가 안 취하는 애인데
아.
응.
오.
꼴아가지고 나한테 계속 뭔가 같은 말을 계속하고
<laughs>
와.
나 취한 거 같아를 한 세네 번씩 들은 것 같고 애들마다.
아.